한국 정부 산하 한국정보화진흥원 월드프렌즈 아이티 봉사단원들이 몽골 울란바토르 대학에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강의실 컴퓨터 앞에 앉은 학생들이 컴퓨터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봉사단원들은 학생 한 명 한 명을 찾아다니며 꼼꼼히 지도를 합니다. 학생들은 봉사단원들의 지도에 따라 포토샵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배워갑니다. 수강생들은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은 어른들까지 연령층도 다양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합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А энэ сургалтанд суугаад маш их сонирхолтой, одоо ингээд тэтгэврт гарчихсан яг ийм хөрөх юмгүй байхад энэ зах зээлтэйгээ хамтраад компьютер эзэмшье гэж бодоод сууж байна. Тэгээд компьютер заагаад бас хажууд нь солонгос хэл заагаад ингээд баг багаар өсөж заагаад тэгээд багш нар нэг сайхан эелдэг харьцаж байна. Тэгээд мэдэхгүй юмд маш их тусалж байна. Маш их баяртай байна.
월드프렌즈 아이티 봉사단은 한국정보화진흥원이 컴퓨터 관련 우수한 인재를 선발해 몽골을 비롯해 전 세계 열아홉 개 나라에 파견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몽골에 와서 이제 몽골 사람들한테 저희가 알고 있는 지식을 이제 알려줌으로써 처음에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점차 이제 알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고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 저희가 좀 많은 뿌듯함을 느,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음, 더 이제 교육을 할 날이 더 남았는데 어, 그 기간 동안 이제 몽골 사람들과 더 친해지고 또 이제 많은 거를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봉사단원들은 울란바토르 대학에서 한 달간 봉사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정보화진흥원은 국제개발은행 등과 정보화 분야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국가정보화 선도국가로서의 글로벌 위상을 강화하고 국제기구 등과 협력을 기반으로 우리의 경험, 기술, 인력 교류를 통해 우리 아이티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증명사진, 사진관에서 증명사진을 찍을 때나 아니면 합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서울그룹 산하 서울미래문화재단은 몽골 문화산업 육성의 일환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몽골어로 번역 출간했습니다. 서울그룹 우영민 회장은 좋은 책 한 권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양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몽골의 열악한 출판 환경으로 인해 청소년들이 양서를 접할 기회가 적어 책을 출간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예, 몽골 서점에 나가보면은 사실 그 몽골어로 번역된 양서를 발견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마도 출판업이 너무 영세해서 그러지 않는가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번에 저희 서울그룹에서는 그 젊은이들이 좀 읽을 만한 책을 갖다가 선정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번역 사업을 해나갈 예정이고, 그 첫 번째 세 권이 올해 나왔습니다.
이번 서울미래문화재단이 출간한 세 권의 책은 중국의 경제적 현실을 적나라하게 파헤친 량생핀 작가의 부자 중국 가난한 중국인과 삼성경제연구소 이우광 연구원이 지은 일본 재발견, 그리고 기회의 나라 브라질 등입니다.
일단 몽골이 아직도 그 비자 문제 때문에 외국 여행이 이렇게 썩 그 자유, 자유스러운 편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몽골 주변 국가, 한국에 관련된 책은 전에 어디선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울란바토 대학교 출판부에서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중국하고 일본에 관련된 책, 그 다음에 요번에 브라질 월드컵이 있었죠. 그래서 브라질에 관련된 책을 갖다가 일단 선택을 했고, 네 번째 책은 이제 세계사에 관련된 책입니다. 아마 한 올해 구월 말 정도에 이제 출간될 예정인데, 앞으로는 이제 경제뿐만이 아니고 역사나 과학이나 뭐 문학 또는 철학 또 예술 여러 방면에 걸쳐서 예, 젊은이들을 위한 책을 갖다가 엄선해서 계속 출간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에 출간된 세 권의 책은 몽골 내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비롯 공공기관에 기증하고 학교와 단체에도 무료로 배부할 예정입니다.